안녕하세요. 똑똑똑 박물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뚝딱뚝딱 만들기를 좋아하는 만들기쌤이에요. 금은보화보다 더 귀한 보물 우리 보배 어린이도 만나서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뚝딱뚝딱 만들기 선생님. 저는 팔보배입니다.
똑똑똑 박물관 친구들, 보배랑 탁이랑 다 같이 이야기쌤께 안산의 설화 옛 이야기를 들었었죠. 기억나나요?
네, 오, 선녀와 나무꾼, 선녀와 어부, 그리고 칠보산과 황금닭 이야기 기억나요.
어머나, 설화 속 어부가 나무꾼이 될 뻔했어요. 그래도 선녀가 놀다간 팔보산이 아닌 게 어디예요? 우리 보배가 설화 이야기를 잘 기억하고 있었네요. 음, 우리 어, 선녀들이 놀다간 선불이 이야기 하나, 그 다음에 보배와 탁이 이름과 연관이 있는 칠보산과 황금닭 이야기 둘, 이렇게 안산설화 두 개를 들었지요. 그럼 오늘은 만들기쌤과 함께 안산의 설화 속으로 시간여행 한번 떠나볼까요?
설화 속으로 시간여행이라니 소풍 가기 전날처럼 막 설레요. 어? 선생님, 근데 우리 뭐 타고 여행 가요? 타임머신이 안 보이는데요?
음, 걱정하지 말아요. 짠! 바로 이 똑똑똑 박물관 활동지 책 타고 시간여행 갈 거예요. 이 시간여행은요, 책 속의 이야기들을 찾아다니면서 친구들이 설화의 전달자가 돼서 또 다른 이야기의 결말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퀴즈도 풀고 놀이도 하고. 아, 참! 보배는 퀴즈 먼저 푸는 게 좋아요? 아니면 놀이하는 게 더 좋아요?
음, 저는 오엑스 퀴즈를 좋아하니까 퀴즈 먼저 풀래요.
그럼 만들기쌤과 함께 빈칸 채우기 퀴즈 먼저 풀도록 해요. 퀴즈의 정답을 맞추면 장난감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유퀴즈?
Yes! 꼭 퀴즈 맞추고 선물도 받을래요.
네, 그러면 첫 번째 문제. 가로로 된 낱말 일 번, 옆으로 긴 낱말 퀴즈예요. 문제를 잘 듣고 정답을 맞추면 됩니다. 안산시 단원구에 선녀들이 놀다간 옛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 동네가 있어요. 지금은 선부동이라 불리는 이 동네의 옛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선부동의 옛 이름 아까 들었는데? 선부읍? 선부면?
거의 정답에 가까운데 읍, 면 다음에 리을로 시작하는.
로, 리? 아, 선불이!
맞았어요. 정답! 일 번 가로낱말 퀴즈의 정답은 선불이입니다. 두 번째 세로 일 번 위에서 아래로 긴 낱말 퀴즈예요. 설명에 맞는 단어를 듣고 정답을 말해주세요. 신화나 설화에 나오는 어, 하늘나라에 사는 여성을 부르는 말이에요. 바느질 자국이 없는 날개옷을 입고요. 음악과 춤을 좋아하고 특히 목욕을 좋아한답니다. 누구일까요?
하늘나라에 사는 여성? 견우와 직녀인가? 직녀가 배 짜는 거 좋아하던데. 음, 음악, 춤, 목욕을 좋아하는?
보배야, 우리 첫 번째로 풀었던 가로낱말 퀴즈에 힌트가 있는데 선자가 같아요.
선? 선... 선생님? 선수? 선장? 아, 선녀!
딩동댕 정답!
가로와 세로가 만나 빈칸이 채워지는 퀴즈라 재밌어요. 남은 건 탁이랑 같이 풀어볼래요? 쌤, 저 벌써 두 문제나 풀었으니까 빨리 장난감 선물 주세요.
우리 보배는 퀴즈보다 장난감에 관심이 더 많았군요. 그래도 문제 잘 풀었으니까 장난감 선물 드릴게요. 음, 제가 드릴 선물은요, 바로 이 활동지 책 속에 있어요. 우리 아까 문제 풀었던 빈칸 채우기 퀴즈 활동지 뒷장 한번 넘겨보세요.
에? 일곱 조각으로 나눠진 사각형이 있는데요? 쌤, 선물 주신다면서요.
어? 보배야, 이게 바로 그 선물이에요. 장난감. 칠교 장난감. 음, 이 정사각형이요, 일곱 조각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면서 놀 수 있답니다. 사실 옛날에는요, 음, 이걸 갖고 놀면 놀수록 지혜가 쌓인다고 해서 지혜판, 혹은 손님을 머무르게 한다고 해서 유객판이라고도 불렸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같은 일곱 조각의 장난감 칠교. 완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먼저 가위로 이 선을 따라서 사각형을 일곱 조각으로 잘라주세요. 어? 가위질이 힘든 친구들은요, 주위에 있는 오빠, 형, 누나, 언니 도움을 받으면 되고요. 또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도 괜찮아요.
휴, 일곱 조각 다 잘랐어요, 선생님.
네, 그럼 우리 이 칠교 조각으로 안산 설화 속 캐릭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선불이에 나오는 어부가 타고 다니던 배가 있어요. 활동지에 배 그림을 보면서 배 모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진짜 배 모양이 됐어요.
맞아요. 우리 보배 칠교놀이 하더니 똑똑해져서 앞으로는 제가 똑보배라고 불러야 되겠어요. 똑똑똑 박물관 친구들, 활동지에 있는 그림을 보고 다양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음, 황금닭도 만들 수 있고 마음 착한 어부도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럼 저는 탁이랑 같이 황금닭 만들어 볼래요. 놀면 놀수록 지혜가 느는 칠교놀이라니 탁이한테 꼭 필요한 놀이 같아요.
자, 그럼 보배와 타기는 활동지 읽고 퀴즈도 풀고 놀이도 하면서 설화 속 시간여행 마저 재미있게 하도록 하세요. 똑똑똑 박물관 친구들, 다음번엔 만들기 선생님과 함께 뚝딱뚝딱 보물상자 만들기 함께 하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씩씩한 타기야.
뚝딱 뚝딱 만들기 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산의 설화 이야기를 듣고 활동지를 읽으면서 시간여행을 했던 똑똑똑 박물관 친구들과 타기를 위한 선물이 있어요. 보물 선물. 혹시 타기도 만들기 상자 받아보았나요?
네, 여기 받아봤어요. 오, 상자 안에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선생님. 설화 활동지 책이랑 그리고 꽃 모양 부채, 그리고 스티커, 헉! 그리고 나무판까지 있어요, 선생님.
맞아요. 상자 안에 있는 이 나무판이 바로 우리가 오늘 만들 보물상자의 재료랍니다. 이 나무 상자를 뚝딱뚝딱 만들고 꾸미면서 나만의 보물상자를 완성해 보도록 해요. 그리고 그 보물상자 안에 담을 전통 팔찌, 이것도 함께 만들 거예요.
오, 보물함과 그 안에 담을 보물이라니 세트네요? 세트, 세트!
맞아요. 보배가 저번에 탁이랑 같이 논다고 활동지 챙겨갔는데 혹시 보배랑 칠교놀이 해봤어요?
네, 칠교로 어부 사람도 만들고 그리고 저 같은 닭도 만들었어요, 선생님.
오, 그럼 타기도 지혜가 많이 늘었겠는데요?
<laughs> 아마 보배보다 제가 더 지혜가 많이 늘었을걸요?
오호, 그럼 요즘 타기의 최애 장난감인 칠교 조각을 담을 보물상자도 잘 만들 수 있겠는걸요?
보물함, 나무 상자? 아, 선생님, 나무 상자는 칼이나 톱질을 해야 되잖아요. 나 같은 어린이들한테는 위험해요.
음, 위험하지 않아요. 나무 상자는 맞는데 칼, 톱, 가위나 칼도 필요 없는 굉장히 쉽고 안전한 보물상자 만들기랍니다.
이야, 이 칼이랑 가위도 필요가 없다고요?
네, 바로 안산 향토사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이 자개함과 닮은 보물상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는 실제로 자개를 사용할 수는 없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좀 더 쉽게 만들어 볼게요.
소중한 보물상자를 만들어서 나만의 보물들을 잘 담아두도록 해요.
네.
직사각형 나무판 안에 보물상자를 만들 조각들이 다 들어있어요. 손으로 똑똑 떼어낸 후 순서에 맞게 조각들을 끼워 맞추면 네모난 상자 모양이 되죠. 상자를 조립한 후에 작은 장식 조각들을 풀로 붙이면 나무 상자 완성! 집에 있는 색연필이나 사인펜, 물감 같은 색칠 도구를 사용해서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상자를 칠해보세요. 그리고 만들기 상자 안에 들어있는 반짝반짝 스티커로 꾸미면 더 근사해지겠죠. 다짜고짜 속담 퀴즈 나갑니다. 구슬도 깨어야 땡땡!
어, 예? 선생님, 갑자기 당황스럽게 왜 그러세요? 아...
당황하지 말고 엄청 쉬워요. 오늘 만들기 할 전통 팔찌와도 관련 있는 속담인데 힌트는 타기 친구 이름.
팔보배!
땡! 성 빼고 이름만 두 글자.
오, 보배!
딩동댕! 이십일 세기 소년 타기가 옛날 속담도 잘하네요.
칠교놀이로 제 지혜도 늘었나 봐요. 이제 속담 퀴즈 같은 거는 어렵지 않아요.
네네, 전통 팔찌 만들기도 어렵지 않아요. 음, 여기 있는 진주와 구슬들을 이 팔찌용 고무줄에 끼우기만 하면 되거든요. 단, 구슬을 깨기 전에 요 끝에 매듭을 살짝 짓고 구슬을 깨어야 떨어지지 않아요. 어, 내 팔 굵기에 맞춰서 구슬을 깬 다음 복주머니는 원하는 위치에 끼워주세요. 복주머니 매듭과 팔찌 매듭을 짓기 어려울 때는 주변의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도 됩니다.
짜잔! 행복 가득 복주머니 전통 팔찌 완성!
우와, 우리 타기 팔찌에서 행운의 기운이 팍팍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타가 우리 이 멋진 전통 팔찌 팔에 탁 차고 멋있게 꾸민 다음에 박물관 나들이 갈까요? 안산 향토사 박물관에 가면 오래되고 귀한 유물들을 볼 수 있대요.
오래된 유물? 옛날 대대로 내려오는 귀한 보물들을 말하는 거죠? 선생님, 안산 향토사 박물관에 가면 칠보산 보물들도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안산 설화를 기억하는 친구들이라면 아마 칠보산 보물찾기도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우와! 저 박물관 전시실도 구경하고 보배랑 보물찾기도 할래요.
그럼 타기랑 친구들, 보배랑 모두 안산 향토사 박물관에서 만나기로 해요. 뿅!
뿅!
응, 오늘 여기서 탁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보배도 오기로 했는데.
선생님!
탁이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 지난번에 우리 만들었던 전통 팔찌 차고 나왔네요.
행복 팔찌 크로스!
전통 팔찌 크로스!
예!
햇볕 좋고 바람 살랑 이런 좋은 날씨에 친구들을 밖에서 만나니 더 반가워요.
이야기쌤, 저도요. 너무너무 반가워요.
네, 이제 친구들이 모두 모였으니 본격적으로 박물관 구경 시작해 볼까요? 이곳은 안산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안산향토사 박물관이에요. 여러 사람이 관람하는 공공장소니까 작은 소리로 이야기하고 천천히 걸으며 관람할 수 있겠죠?
네. 네. 밖에서는 달리기도 잘하는 탁이지만 박물관 안에서는 절대로 뛰지 않는다고요.
그럼 유물도 구경하고 보물도 찾으러 출발!
출발!
탁이와 보배 향토사 박물관 안과 밖을 구석구석 정말 열심히 관람하던데요.
네, 박물관 안에서 볼 것도 진짜 많고 체험할 것도 많아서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전 안산 역사에 많이 알게 됐어요. 그리고 탁이랑 같이 칠보산 보물찾기 한 것도 엄청 재밌었어요. 아까 탁이랑 전통 체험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맷돌을 찾았는데 같이 맷돌 돌리기 한 것도 재밌었어요. 그리고 초가집이 있었는데요. 거기에도 닭이 있었어요. 근데 걔는 보통 닭이었거든요. 근데 탁이는 황금닭 할 때 황금닭이니까 오늘부터 탁이도 칠보산 보물로 칠래요.
보배 너 나를 드디어 보물로 인정하는구나. 좋았어. 그럼 너도 칠보산 보물 중 하나로 내가 인정할게. 그래, 아까 보니까 맷돌도 되게 잘 돌리던데. 내 친구 보배 힘이 장사야 아주.
내가 괜히 팔보배겠냐? 훗. 그리고 선생님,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든 보석함도 봤어요. 진짜로 박물관에 저희가 만든 보석함이 전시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엄청 신기했어요.
네, 맞아요. 안산 향토사 박물관은 안산 설화의 보물들이 숨겨져 있는 커다란 보물상자 타임캡슐 같은 곳이에요. 두 번, 세 번 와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곳이지요. 근데 아쉽지만 안산 향토사 박물관 나들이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똑똑똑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